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벌써 여덟 번째 시간이 되었는데요. 여덟 번째 시간쯤 되니까 어때요, 문장이? 나는 차를 마시고 싶어. 이제 본인의 소망을 나타낼 수 있는 경지에 이르는 거죠. 자, 이래서 우리가 이십 강 정도 되잖아요. 와우, 내가 벌써 이 정도야? 라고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뿌듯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책 처음에 사신 거 그냥 장롱 속에다가 이렇게 깊숙이 넣어두셔가지고 장식용으로 하지 마시고 우리 같이 열심히 끝까지 달려봅시다. 자, 나는 차를 마시고 싶어. 我想喝茶. 열심히 달려볼게요. 자, 나는 차를 마시고 싶어를 우리가 방금 전에 발음을 했었는데 일단 나는 마셔 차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됐죠? 我喝茶라고 했어요. 자, 그럼 뭐뭐 하고 싶어는 발음이 어땠더라? 想이라고 발음을 합니다. 자, 말 그대로 뭐뭐 하고 싶어 소망을 나타내는 거죠. 단순하게 내가 이거 하고 싶은 소망을 나타낼 때는 想을 가져다 주시면 되는데 위치가 어디예요? 동사 앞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想도 동사예요. 하지만 도와주는 조동사가 되겠죠. 자, 나는 차를 마시고 싶어. 我想喝茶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역시 긍정을 만들었다면 나는 안 마시고 싶어. 그쵸? 차를 마시면은 이 색깔이 변질되기 때문에 나는 안 마시고 싶어 라고 얘기할 거예요. 그러면 不想이라고 가져다 주시면 되세요. 왜 想 앞에 不가 위치할까요? 만약에요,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면 不를요 喝 앞에 가져다 주면 나는 안 마셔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기서는 뭐예요? 나는 차를 안 마시고 싶고 다른 걸 먹고 싶어, 다른 걸 마시고 싶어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不는 想 앞에 가져다 주시면 됩니다. 자, 나는 차를 안 마시고 싶어. 我不想喝茶라고 가시면 되세요. 자, 想이 뭐뭐 하고 싶다라고 하게 되면 不想 하게 되면 뭐뭐 하고 싶지 않아, 안 뭐뭐 하고 싶다라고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想의 부정은 不想 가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체크 포인트에 접어들 텐데 想과 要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볼 거예요. 자, 그 이유는 뭐냐면요. 想이랑 要는요, 두 개 다 뭐뭐 하고 싶다라고 해석이 가능합니다. 자, 근데 도대체 뭐가 다를까요? 한자가 다르듯이 의미가 조금은 다를 수가 있어요. 한자로 풀게 되면 想은 생각할 상이고요. 要는 바랄 요자예요. 想은 말 그대로 생각하는 거예요. 하고 싶다라고. 要는 바라는 거죠. 더 강하게 원할 때 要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要 같은 경우는 뭐뭐 할 거야, 뭐뭐 할 것이다, 뭐뭐 하려고 해 라고도 해석이 강합니다. 해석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要는 想보다 더 강한 의지를 나타낸다더라 기억해 주세요. 오케이. 자, 그래서 때로는 뭐뭐 해야 한다라고도 해석이 가능하다라는 점. 어, 선생님 想하고 要 구분하는 거 어려워요? 想의 강한 의지는 要가 나타낸다더라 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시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귀국하고 싶다. 我想回国라고 할 수도 있고 我要回国라고도 할 수가 있지만 要가 더, 더 강하게 귀국하려고 해 라는 의미를 나타낸다더라. 자, 두 번째, 나는 중국으로 갈 거야. 我要去中国. 정말 가려고 하는 계획이 있다는 전제 하에서 我要去中国 하시면 되고요. 어, 내가 단순히 중국에 가고 싶어는 想을 사용해야 된다라는 거. 자, 그리고 제가 내일 와야만 합니까? 꼭 와야만 합니까? 정말 더 강한 의지를 나타내죠. 의무적으로 와야만 해 할 때도 要를 사용할 수 있어요. 明天我要来吗? 한 번 더 明天我要来吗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두 번째 체크 포인트에 넘어갈 텐데요. 자, 중국어는요, 이제 단순한 언어기 때문에 이런 글자들도 많이 쓰여요. 想하고 想要.想要를 합쳐게 되면 어떤 의미가 될까요? 말 그대로 음절이 이음절이고 일음절이에요. 더 사용하는 다 어휘가 많죠. 글자가 늘어났단 말이죠. 그러면 의지가 당연히 더 강하겠죠. 想보다 더 강한 의지를 나타낼 때는 想要 사용해 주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나는 중국어를 안 배우고 싶다 할 때는 我不想要学汉语 하셔도 되고요. 我不想学汉语 하셔도 되는데 不想要 하게 되면 더 강한 부정의 의지를 나타낸다는 거죠. 아시겠죠? 자, 두 번째. 너는 옷을 안 입고 싶니? 你不想要穿衣服吗? 한 번 더. 你不想要穿衣服吗?穿衣服 옷을 입다. 不想要 옷을 입고 싶지 않다. 你不想要穿衣服吗? 너는 옷을 안 입고 싶니? 라고 물어볼 수 있고요. 그들은 편지를 쓰고 싶어. 자, 어때요? 他们想要写信,写信 하게 되면 편지를 쓰다. 자, 그들은 편지를 쓰고 싶대. 他们想要写信 하시면 됩니다. 想보다 더 강한 의지를 나타낼 때는 想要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요, 우리가 이제 마지막 체크 포인트인데요. 중국의 편지 내용이 나왔으니까 여러분들께 이제 간단한 정보를 이제 알려드릴게요. 자, 편지는요, 말 그대로 信이라고 합니다. 자, 한자 이렇게 쓰니까 굉장히 멋있지 않아요? 우리도 이렇게 쓸 날이 곧 올 겁니다. 자, 편지는요, 信이라고 합니다. 믿을 신자죠. 편지는요, 서로 믿어야, 믿어야만, 그렇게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우리가 글 편지를 쓰기 때문에 믿을 신자 사용했다라는 거. 자, 그럼 요즘에는요, 요것보다 요걸 더 많이 사용해요. 뭐예요? 문자. 短信 하시면 됩니다. 短이 짧다. 짧은 문자 短信 하시면 되고요. 자, 요렇게도 우리가 편지를 주고받죠. 업무상에는 이메일 같은 경우는 어떻게 발음된다? 邮件 한 번 더, 邮件 한 번 더, 邮件 하시면 되는데 문자를 보내다, 이메일을 보내다 두 개 다 보내는 거죠. 전송을 하는 거예요. 그때는 发短信,发邮件 하시면 되세요. 하지만 얘는 뭐예요?
편지를 보내는데 우리가 그렇게 온라인상으로 보낼 수는 없는 거죠. 편지를 붙여야만 되기 때문에 얘는 좀 달라요. 얘는 어떻게 하냐면 寄信 한 번 더, 寄信 한 번 더, 寄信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문자를 보내다 发短信, 이메일을 보내다 发邮件, 얘는 편지를 붙이다 寄信이라고 표현하시면 되세요. 다 비슷한 어휘들이지만 보내는 방법이 조금 다르다라는 걸 기억해 주시면서 저는 아직도 여기 좀 더 좋아요. 손편지. 그래서 写信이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发短信,发邮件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체크포인트 정리 한번 해볼게요. 想하고 要의 차이점은 무엇이다? 要가 想보다 더 강한 의지를 나타낸다더라. 자, 그래서 想은 소망, 要는 의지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좋아요. 아시겠죠? 자, 想과 想要의 차이점은 똑같이 의미로 무엇 무엇을 하고 싶다라고 해석이 가능하지만 두 글자이기 때문에 글자가 늘어났기 때문에 想보다 더 강한 의지를 나타낼 때는 想要 하시면 되고요. 편지, 信, 문자, 短信, 이메일은 邮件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동사는 얘만 다르게 쓴다더라. 寄信이라고 쓴다더라. 나머지는 发라는 동사, 보내다 라는 동사를 사용한다더라. 기억해 주시면서 자, 오늘도 너무너무 고생하셨고요. 자, 그럼 저는 구 강에서 찾아뵙겠습니다. 辛苦了, 바이바이.